전달식과 풍선 쉼터 전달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식. 네, 총장님 감사합니다. 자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촬영.
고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증으로 일백만 원 전달하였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울산수호로타리클럽 이천십칠 십팔 년도 회장을 맡은 아산 성영근입니다. 옷깃을 여미는 추운 날씨에도 저희 울산수호로타리클럽 십 주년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저희 수호로타리클럽 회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창립한 지 십 년이 된 지금 저희 수호로타리클럽은 현재 삼칠일 지구와 함께 로타리 클럽의 자긍심을 느끼며 각종 지역봉사, 국제봉사, 급식봉사, 집수리봉사 등 로타리 이념을 다하며 그 어느 클럽보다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하나의 땀방울과 따뜻한 추억을 담아 이렇게 멋진 수호로타리 클럽을 십 년 역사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발간사를 준비해 주신 편집위원장님, 편집위원회 회원님, 그리고 우리 수호가족 회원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더 큰 꿈을 펼쳐보려 합니다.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게 튼튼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역대 회장님, 회원가족님과 함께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항상 모든 로타리 클럽의 모범이 되어 한 발 한 발 앞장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늘 로타리 발전을 위해 하루하루 동분서주 움직이시는 국제로타리 삼칠이지구 정강 김준식 총재님께 진심으로 감사해드리며 함께해 주신 울산 사지역 배구 안종찬 총재 지역대표님, 지구 임원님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이천십칠 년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다가오는 희망찬 이천십팔 년 무술년에도 항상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십 주년 맞이하는 수호로타리클럽 창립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책자, 십 주년 기념 책자를 멋지게 오늘 발간하셨네요. 제가 로타리 생활 올해 이십구 년 차입니다. 그동안 십, 십 년사, 이십 년사, 심지어 오십 년사 책 제가 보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간결하고 멋지게 출간해 주셨습니다. 십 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축사는 발간사의 십삼 페이지인가요? 어, 대신 해 주시고요. 한 세 가지 정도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십 년은 강산이 변한다겠죠. 역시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 거쳐 올라가시면서 뭔가 족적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십 년사 발간 첫 번째고요. 또 이러한 세월이 계속되다 보면 이십 년사, 삼십 년사 연속이 되겠죠. 또한 우리 국제로타리 삼칠이일 지구 울산 수호로타리 클럽에서도 이제 차기 미래의 지도자를 양성할 때가 이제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훌륭한 로타리 지도자를 꼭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회 있을 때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저도 올해 환갑입니다. 육십일 세인데 많이는 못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제 나름대로 사회생활 삼십오 년 하면서 어떤 기준이랄까요? 어떤 목표랄까요? 그런 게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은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영화를 본 게 하나 있어요. 황금 연못이라는 영화 있습니다. 오래된 영화입니다. 그 영화 주인공은 정말 노 부부입니다. 그분들이 나누는 대화 속에 인생 팔십에서 그분들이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요?
역시 인생에 대한 회고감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 지나갈 때 거기에 내 몸을 맡겨라 라는 대사가 저한테는 지금도 가슴속 깊이 남아 있습니다.
수호가족 여러분, 우리 차기 회장님 너무나 멋있으시죠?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차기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산수호로타리클럽 이천십팔 십구 년도 회장직을 맡으신 도원 권택기 차기 회장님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도원 권택기 차기 회장님께서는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일 날 입회하셨고요. 이천십오 십육 부회장님, 이천십육 십칠 부회장님, 이천십칠 십팔 부회장님, 현재 차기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로타리 재단 기여로는 피에이치에프 투스톤 삼천만, 삼천 달러를 기부하셨고요. 현재 울산대학 경영원 시오포럼 현 십오 기 회장직을 맡고 계시며 주식회사 이름테크 대표로 직무 중이신 도원 권택기 차기 회장님, 울산 수호로타리 클럽을 위해 솔선수범하시며 최선을 다하시는 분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해주시라고 격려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커팅해 주십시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하여 긴 시간 행사를 지켜봐 주신 내빈 및 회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국제로타리 삼칠일이 지구 울산수호로타리클럽 창립 십 주년 기념식 및 송년의 밤을 모두 마치겠습니다.